안녕하세요. 나는 콜렉터입니다. 소방설비기사 시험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조금만 더 달리면 되니까 자격증을 취득한 나의 모습을 그리며 힘내세요. 소방설비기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개설하였습니다. 여기에 들어오시면 실기시험 계산식 자료를 포함하여서 여러가지 시험에 도움이 될 자료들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. 아울러 같은 소방설비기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동병상련의 분들끼리 서로 정보를 교환하는 장을 마련하고자 합니다. 들어오셔서 실기시험 계산식 자료를 다운받으시고 시험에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. 정성과 땀이 들어간 자료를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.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고자 하는 분들은 나는 콜렉터 첫 화면이나 댓글 클릭 또는 복사 붙여넣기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또한 구독자분들에게는 실기 단답 자료 버전 삼 점 영 자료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. 구독자분들은 아래 메일 주소로 종목명을 적어서 보내주세요. 현재는 소방설비기사 기계 분야 자료가 없으나 준비가 되는 대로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격증 수험생분들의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정보광장이 되기를 희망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되고 구독자분들에게는 더 큰 합격의 기쁨을 드립니다. 지금까지 나는 콜렉터였습니다.